할렐루야. 구월 십오일 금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하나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이 새벽에 몇 가지 같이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계속적으로 기도하기는, 어, 정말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와, 어, 연합되고 하나 되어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김성계 담임 목사님과 가정을 위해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교회 리더들이 또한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한마음 한뜻으로 귀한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예배를 위해 특별히 말씀 전하시는 조종근 목사님과 또 그리심 찬양팀과 모든 예배를 준비하는 이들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우리, 어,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어, 정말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었듯이 정말 일용할 양식과 영의 양식을 이 새벽에 내려주셔서 우리가 영적으로 정말, 어, 하루를 살아갈 그 영적인 능력을 하나님 앞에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험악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능력과 힘을 얻는 놀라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서-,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원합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신으로 말미암는다는 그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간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귀한 사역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휄로쉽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계속적으로 또 우리, 어, 김성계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서 정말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어, 음성을 들으며, 어, 리더로서 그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또 세우신 목회협력위원회 또 교회 리더들 한 분 한 분 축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한마음 한뜻 되어서 우리가 정말 한 가지 목표를 향하여 정말 모든 것들을, 어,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또 리더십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녁에 또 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또 예배 말씀을 전하신 조종근 목사님과 함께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함께 해주시고 그리심 찬양팀과 함께 해주시고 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 정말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고, 어, 주의 음성 듣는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 어, 말씀은요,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예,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제가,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닦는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요, 새 언약과 임마누엘, 새 언약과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신마음 선교사님 말씀 전해주실 텐데, 어, 선교사님께서, 어, 금요일날 개인적인 일이 있으시다고 미리 녹화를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녹화된 것을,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어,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설교와 오늘 설교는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했던 설교 기억나시나요?
어, 우리가 이 절기, 절기마다 성전에서 드리는 이 제사, 속죄 제사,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 샬롬을 가져다주는 전제 조건이 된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구약시대 옛 언약에서는 그 절기라는 시간, 그리고 성전이라는 공간, 이 제약이 되어 있었는데, 우리 이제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제물로, 흠없는 제물로 드리고 또 그것을 손수 집행하시는 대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 문제가 단번에 영원히 해결되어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의 샬롬, 하나님과의 평화가 언제나 어느 순간에든 어느 공간에든 이렇게 주어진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런 은혜로운 새 언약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샬롬, 하나님과의 평화. 그래서 우리는 이미 주어진 사람들이 되었죠. 어, 그런데 이 성전 제사에 대해서 어제 우리가 다 이야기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데, 구약, 구약 시대 때 그 성전 제사와 우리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성전 제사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차이라기보다는 이제 이 신약 시대의 이 성전 제사가 조금 결함이 있어요. 구약 시대처럼 좀 완벽하게 드릴 수 없는 그런 이유들이 좀 생깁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나요? 성전은 세 개의 그 공간으로 나눠지고 그 세 개의 공간이 좀 거룩이 차별이 좀 생깁니다. 성전 뜰이 있고요. 성전 뜰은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성전 안이 있습니다. 건물 안이죠. 더 거룩하죠. 그리고 이 성전 안에 특별히 정해진 곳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극히 거룩한 장소라는 뜻입니다. 이 지성소 안에는 어, 지성소 안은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 정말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곳은 특별한 이 정죄, 정결 예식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특별한 정결 예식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여러분 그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특별한 물건들이 세 개가 있죠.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첫 번째, 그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그 언약궤, 언약, 아, 돌판을, 그 언약, 그 돌판을 받은 그걸 담아놓은 언약궤가 있어요. 그리고 또 만나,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주셨던 그, 그, 어, 뭐죠? 그 음식, 먹을 수 있어 하나님의 특별한 공급해 주심을 경험해 놓았던 그 만나, 그 기적 같은 만나를 담아놓은 항아리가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아론이 가지고 있던 그 지팡이가 싹이 났거든요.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래서 이 성전, 이 지극히 거룩한 지성소에는 이렇게 언약궤, 만나, 싹난 지팡이가 있었는데, 어, 이게 예루사, 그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이후에 다 사라져 버렸어요. 이 포로기 기간 동안에 이 세 가지가 다 사라져 되찾을 수가 없, 없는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아무리 이 신약 시대 때, 예수님 시대에 아무리 성실하게 제사를 드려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법대로, 율법대로 이 제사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정성껏 예물을 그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도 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실 온전한 제사인가? 이런 의문들을 늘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약 실천하는 이 제사에는 이런 결함이 생겼습니다. 이게 그 지성소, 그 성전의 문제뿐만 아니라 또 더 큰 문제가 생겼는데, 여러분, 이 희생제사를 누가 드릴 수 있나요? 레위인만 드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이 시기에 그 유대인 스스로도 이 레위인만 드릴 수 있는 이 제사의 원칙을 깨뜨렸고요. 마카비라는 그 지도자가 그, 그 당시에 자기가 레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을 겸임했던 시기가 있고요. 또 로마 시대에 대제사장을 임명했거든요. 그랬는데 이 레위인만 대제사장에 임명해야 해야 됐는데 그것을 그렇게 잘 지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는, 예수님 시대에 이르러서는 이 희생 제사, 이 제사를 지내는 것이 좀 많이 흠이 생기고 말았어요. 율법은 세부, 세부적인 조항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제는 아무리 성실하게 희생 제사를 드려도 어, 이것이 정말 받을 만한 유효한 그런 희생 제사인가? 이런 찝찝함과 불편함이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결함은 하나님이 일부러 주신 결함입니다. 옛 언약의 기초가 되는 성전 제사가 더 이상 이대로 지속될 수 없다는 암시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옛 언약이 이젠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나님이 암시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옛 언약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언약의 성취가 필요하고, 그 새로운 언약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래서 메시아가 꼭 오셔서 새로운 언약과 새로운 제사를 드려야만 한다는 것을 어, 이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고, 그래서 예, 메시아는 꼭 오셔야만 했던 것이고, 메시아는 오셔서 우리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언약의 필요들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는 되게 놀라운 일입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에게는 되게 낭패이고 정말 그 고통스러운 현실을 받아들여야 되는 어려운 일이었지만, 한계였지만, 그 이후에 그 새 언약의 그 백성이 될 우리에게는 정말 놀라운 준비를 해놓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얘들아, 내가 더 좋은 것, 더 새로운 것을 준비해 놓았어.
그랬는데 이 인간은 참 못된 본성이 있어서 하나님이 아무리 새로운 것들을 주셔도 정말 익숙한 것, 옛날 것, 그걸 자꾸 지켜가려고 하는 그런 버릇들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 보니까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유선 이어폰이 있잖아요. 근데 그 오빠가 그 여동생의 유선 이어폰을 자릅니다. 음악을 잘 듣고 있는데. 여동생이 화를 내겠죠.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 그랬더니 오빠가 그리고 이 무선 이어폰, 더 비싼 이어, 에어팟을 이렇게 딱 선물로 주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옛 것을 부수고 옛 성전을 부수고 지성소를 쪼개고 더 좋은 것, 더 새로운 것, 더 영원한 것, 근본적으로 더 성취해 주시는 그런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새 언약의 대제사장으로 오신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 성, 성전과 제사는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는 이제 영원한 샬롬, 평화로운 단계에 들어섰다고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이 샬롬은 한 측면이고 또 다른 것이 이 성전 제사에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과의 평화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 임마누엘의 조건인 것입니다. 이 샬롬과 임마누엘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 임마누엘은 샬롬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동전의 양, 양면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은 샬롬이 이루어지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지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절기라는 시간 속에, 성전이라는 공간 속에 샬롬과 임마누엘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어제 우리가 들었던 설교에서는 이 샬롬이 단번에 해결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여러분, 샬롬이 영원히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영원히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힌트가 있죠. 하나님이 이제 우리와 늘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도 영원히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을 어떤 공간과 시간에 자꾸 가두려고 해요. 그 특정한 시간과 특별한 장소에 특별한 그 예식을 통해서 그, 그것은 그 장소를 신성화하고 그 시간을 신성화하는 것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가 아닙니다.
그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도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어느 순간 어느 장소에서도 이십사 시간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자가를 숨기셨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달리셨던 그 신성한 십자가가 아직도 있다면 우리는 그 임마누엘, 샬롬을 가져다 준 그 예수님의 근본적인 것을 바라보기보다는 그 물질, 그 매개체를 더 신성화하는 오류를 범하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 십자가를 숨기셨습니다. 여러분, 왜 언약궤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망나를, 만나가 담긴 그 항아리를 우리 하나님이 숨기셨을까요? 하나님의 샬롬과 임마누엘 그 자체가 아닌, 그 임마누엘의 그 자체이신 그 하나님이 아닌 그 매개체를 우리는 우상숭배하고 그것, 그것을 통해서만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 우리의 연약함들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숨기신 거예요. 일부러 흠을 만드신 거예요. 얘들아, 그거 보지 마. 네 옆에 있는 나, 내가 나를 봐. 나는 이미 너희와 임마누엘 하고 있단다. 여러분, 구약시대에도 우리 하나님은 성전에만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이 모세에게 나타나신 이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임하셨거든요. 떨기나무 그 당시 아무것도 아닌 정말 이렇게 잘라서 버리고 불태우는 그런 거예요. 가구도 만들 수 없고 집도 만들 수 없는 쓸모없는, 천하에 쓸모없는 그 떨기나무 가운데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임재하셨고 그 임재하셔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이, 이곳은 거룩하니 신발을 벗어라. 내 신을 벗어라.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 예수님이 이루신 것입니다. 이제는 지성소와 성전이 아니라 떨기나무에서도, 내가 아침에 눈 뜨는 그 침대에서도, 내가 설거지하는 그 부엌에서도, 내가 일하는 그 사무실에서도, 내 사업장에서도 언제나 이십사 시간 우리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그 임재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이게 얼마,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구약시대의 성도들은 특정한 장소와 특정한 시간과 특정한 형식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꼈는데 우리는 언제나 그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새 언약의 산물인 임마누엘을 누리고 삽니까? 이제 우리 임마누엘을 요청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있어요. 내 옆에 계세요. 이미 샬롬을 주셨기 때문에 임마누엘도 우리에게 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루는 게 아니에요. 매 순간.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옛날에는 그것을 그 제사라는 그 형식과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했다면 이제는 우리는 믿음으로 반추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뒷부분에 보면 믿음을 그렇게 강조합니다. 이 샬롬과 임마누엘이 내 삶에 실제하는 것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렇게 임마누엘의 증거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아는가? 내가 하나님과 지금 이 순간 평화를 누리는가? 그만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증거가 있는가? 오늘 하루 내 삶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증거가 있는가? 여러분, 제가 그 올해 일월 달에 한나에 대해서 뭐 설교를 했었죠. 한나가 참 위대했던 것, 정말 특별했던 것, 그는 아들을 구했지만 그 아들을 구한 것은 아들 자체를 구한 게 아니었어요. 그 당시 아들을, 아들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는 표시였어요. 왜냐하면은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사명은 지파가 번성해서 그 땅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채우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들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증거였던 거예요. 임마누엘이 없다는 증거였던 것이었어요. 한, 한나는 그렇게 그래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아들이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임마누엘의 증거를 찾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을 때 한나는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아, 됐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임마누엘이 나와 있다는 것을 저는 이미 알았습니다. 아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임마누엘의 증거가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이 하루의 삶 속에서 어떤 임마누엘의 증거를 구하고 싶으세요? 어떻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의 그 증거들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들을 보여주세요 하고 저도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런 임마누엘의 기도를 오늘 하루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임마누엘, 우리 가운데 항상 하시는 그 임마누엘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고 이 설교를 마치고 싶은데, 우리가 하루 종일 살아가는 그곳이 임마누엘의 증거, 임마누엘의 장소와 시간, 시공간이 된다면, 그럼 우리는 주일은 또 이 새벽 기도는 왜 모여서 예배를 드려요? 언제나 우리가 임마누엘을 누릴 수 있는데 왜 특별한 시간을 정해서 또 우리가 그 시간과 장소에서 그 시공간에 우리 주님의 임재를 요청하고 있을까요? 교회가 성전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시간만 하나님이 더 특별히 임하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언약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개개인으로도 하나님을 만나지만, 우리가 개개인으로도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이루지만, 여러분, 언약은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언약이 무엇이냐면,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고 내 백성이 되면 나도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것이 언약입니다. 그래서 언약은 필히 언약의 백성인 공동체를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혼자 예수님 믿지 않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개, 개인의 장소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샬롬과 평화를 누리기도 하지만 공동체 차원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임재와 역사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공동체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래서 모이는 것을 피하는 어떤 사람들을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적인 임마누엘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임마누엘의 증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 공동체, 우리 신앙 공동체 임마누엘과 임마누엘의 증거들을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증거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같이 소망해야 되고 같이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의 샬롬이 우리 공동체의 샬롬이 되고 우리 공동체의 샬롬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샬롬으로 확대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개인에 임하는 임마누엘이 이 공동체의 임마누엘이 되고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속의 땅에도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심, 역사하심, 다스리심이 나타나기를 바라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제가 좀 어렵게 전했나요? 제 말씀의 핵심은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실 수 있는 임마누엘을 그 십자가에서 이루셨기 때문에, 성전이 아닌 이제 십자가에서 이루셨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우리는 그 임마누엘의 증거를 구하고 또 우리 공동체가 함께 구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또 그것을 소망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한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전에 구약 성도들이 그렇게 힘겹게 먼 길을 걸어가서 희생제사를 드리고서야 이룰 수 있었던 그 하나님과의 샬롬과 임마누엘을 주님이 단번에 십자가에서 이루셔서 오늘 우리는, 그리고 우리 신앙 공동체는 그 축복을, 임마누엘의 축복을 이렇게 충분하게 충만하게 하나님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증거들이 드러나는 것을 보고 느끼고 경험하고 만지고 싶습니다. 하나님, 임마누엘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임마누엘의 증거를 편, 편만하게 우리 가운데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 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사업장, 나의 자녀들, 그곳에서만 이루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자녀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 그리고 이 땅에, 미국의 포모나 지역에 하나님 그렇게 주님의 임마누엘의 증거와 역사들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신, 신마음 선교사님 말씀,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아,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어, 저녁에 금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예, 또 저녁에 우리 기쁜 모- 모습으로 예, 어, 또 함께 예배하고 어, 기도하는 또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